찬우 봐, 찬우 봐. 뭔데 이거? 쳐! 아니 너 가지. 지영 너 가지고 올라가 봐도 돼.
우리 거야?
우리 거야, 우리 거야. 씨. 내가 들어가 줄게. 뭔데 어떻게 찰라고? 아, 다리 알까봐 써도 됐는데. 아니 지영 다리부터 넣으면 안 돼. 그 우리가 역동작 먹어서 안 돼. 수비가 너무 없다. Good, 그 몇 번째야? 나, 나, 나. 시작됐다, 시작됐다. 공, 공 좀만 보고 해. 공 좀만 보고. Good. 아유. 정정짱. 치환이 아무도 안 잡아? 발 넣지 마! 발 넣지 마! 예찬이 발 넣지 마! 뭐해, 찬우! 어, 치환 잡아놔. Good. 아, 뭐야? 아, 까비. 까비, 까비. 잘했어, 잘했어.
인정해야 돼.
내가 한 번 더 할게, 한 번 더 할게.
바로 걷어낼 걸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까비, 까비.
정표, 정표.
네 번째. 몇 번이야? 네 번째. 사 번 나야. 너가 이 번이었어. 나 이거.
Nice, nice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아니, 아니야, 냅둬야지.
헤이. 아우. 헤이. 아우, 까비.
채원 걷어낼 거면 확실히 걷어내줘야 돼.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크게 돼버려. 여기 봐! 여기 봐! 여기 아무도 없잖아! 아. 찬호 쏘리. 야야, 훈련병. 받아, 받아. 뭐야, 쟤 왜 저래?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와, 지렸네.
찬호 공간 잡아줘야지. 아니, 아니야. 또 잡아줘야지, 거기.
아, 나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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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뛰어.
친다. 퍼져, 퍼져, 퍼져. 반대로 퍼져줘야지. 공 보면서, 공 보면서. 다시 리턴. 여기 줘도 돼. Good. 공 주면은 받을 때 좀 너희가 와줘서 받아야 돼, 이렇게. 그러면 애들 빨라가지고 바로 그거 하거든? 바로 와서 가로채 한단 말이야. 야야야야야. <laughs> 애들 다 힘들어해.
여기 줬어도 되는데.
어, 그러니까.
한빈이 비잖아. 뒤발 나. <laughs> 야, 너 발 왜 그래? 정지훈 발 왜 그래 혼자? 아니야, 발 넣지 마. 발 넣지 마. 뭐야 뭐야. 살려! 어허. 뒤, 뒤 돌려도 돼. 흘려, 흘려. 아, 까비 까비. 나 안 돼. 지금 줘도 돼. 지금 줘도 돼. Good, good. 앞에 잡아, 앞에.
와! 와!
Good.
이거 진짜 oh my god. 너무 좋아. Nice, nice.
공을 뒤를 한번.
개빠르다.
너도 할 수 있어. 너가 더 빨라. 아, 힘들어. 발 넣지 마, 발 넣지 마, 발 넣지 마. 어디다 줘? 보고 줘야지.
와! 딱
시환이, 시환이, 옳지. 아, 다리 아파, 샹. 없어, 어차피 치고 간다.
아, 내가 먼저 줬어.
찬호 줘, 찬호 줘. 지영이 줘. 아니야, 지영아. 지영아. Good. 아. 뒤에 하나, 뒤에 하나, 뭐해?
헤이! 안 됐어. 까비. 아,
너 뭐해?
아니, 사인이 안 맞. 어, nice, nice, nice. 싸야 되겠네. 아, 힘들어서.
일 번 누구야?
아유.
안 되면 걷어내, 안 되면 걷어내도 돼.
<laughs> 얘기하고 해. 공 보고. <laughs>
네, 살려줘.
까비. 힘들다 힘들어. 뒤 잡아. 아니야, 태원이, 태, 지영이 태원이 잡아. 가운데 비잖아 또. 너 왜 안 잡아줘?
아니, 다 떨어져 알아. 알아, 어떻게 봤냐? 세게 줘. 근데 샷 안 배웠어?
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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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나이스 채원.
걷어내 그냥 걷어내도 돼.
Nice nice.
찬우야 반대 봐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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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리 거야? 어, 얘네 거야, 얘네 거. 네. 갈게 갈게. 왔다.
좋아 좋아. 태원이 잡아줘. 태원이. 예찬이가 치원이 잡아주고. Good. Good good. 어허.
나 이 번.
잘했어 잘했어. Good good.
너 쉽지. 너 나한테 못 지키잖아.
뒤에서 잡아줘.